자, 사원 준비.
야!
야!
아침
사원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정리한다.
영혼을 여기며 생각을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하자, 하자, 하자.
자, 자.
요즘
김풍이를 멈춰 나가요.
자, 제가 음소거를 하겠습니다.
음소거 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음소거 하시고.
자, 각자 음소거 해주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공동 거기 됐나? 예, 해주세요.
센터장님 음소거 해제하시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들이 말하는 천고마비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잠깐만요. 제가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려서. 예. 어제 지금 600명이 넘게 우리 그 한국원자력연구소의 초대 박사이시고 원자력의 아버지라고 일컬는 장인순 박사님이 오셔서 약 2시간가량을 특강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특강을 들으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저 역시 그 강의를 들으면서 그 80의 노신사가 어머니의 말씀을 하실 때 눈물을 훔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도 이제 어머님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안 계시는데 좀 살아 계셨을 때 좀 잘 해드릴 것 하는 이런 좀 안타까움, 이런 것들이 너무 사무치게 어머니가 보고 싶고, 우리 아버지는 많이 보고 싶지 않은 아버지였었어요. <laughs> 그러나 어머니는 너무너무 보고 싶고, 이렇게 참 아들이 성공해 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일찍 보내서 너무 가슴이 아프고 또 마음도 가슴도 먹먹하고 그렇게 어저께 하루를 보냈습니다. 장인순 박사님이 배가 고플 때 운동장에 나가서 펌프에서 물을 뽑아서 먹고, 또 배가 고플 때 본인은 먹을 것이 없어서 꿈을 먹고 살았다고 이렇게 말할 때 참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 어릴 적을 많이 회상하게 하고 또 시골에서 살았던 모습들이 주마등처럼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지금도 많은 또 이렇게 책을 또 이렇게 읽으시고 하루에 8시간 이상은 책을 읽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저께 제 자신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저도 하루에 8시간은 아니더라도 1시간은 꼭 책을 읽겠다고. 그래서 약속하고 제가 10시부터 11시까지 이렇게 1시간을 읽을 예정으로 이렇게 임했는데 또 일이 있어서 <laughs> 1시간 못 채우고 30분을 이렇게 제가 이상은 읽기는 했는데 어제부터는 제가 이제 이렇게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실천하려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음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제 많은 감동을 받았을 것이고 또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보다도 어제 장인순 박사님께서 저희들에게 들려주신 그런 감동적인 메시지를 우리가 함께 좀 나눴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저께 장인순 박사님께서 명품 가방이 별것인가, 가방 속에 책 한 권 들어있으면 그것이 명품 가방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아침에 좀 일찍 출근하신 분들은 그런 또 멘트를 하신 분도 계시는데, 저 역시 항상 등에 짊어지고 다니는 백에 한 권, 두 권 정도의 책은 항상 비치해서 언제 어디서라도 이렇게 독서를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기르려고 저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저께 장인순 박사님의 감동의 메시지를 들으셨으니까 오늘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함께 이렇게 좀 발표하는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제 그냥 머리로만 듣고 가슴만 듣고 흘러보내는 것보다도 오늘 한번 장인순 박사님 강의를 들으면서 그런 마음에 다짐을 했던 부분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혼자만 가슴속에 품지 말고 발표를 해주시고 또 그 발표가 또 여러분들에게 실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제 들은 강의를 한번 이렇게 한 3분가량 메시지를 전해주실 분 한번 손 한번 들으시고 한번 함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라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마당입니다.
자, 편안하게 한번 그렇게 한번 좀 참여하셔서 지금 광주에 이명훈 사장님이 손을 들으셨고 백수님 팀장님이 손을 들으셨습니다. 일단은 순차적으로 이명훈 사장님부터 이렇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아름드리 센터에서 열심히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세일즈 마스터 이명훈입니다.
자, 격하게 박수 쳐줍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저께 진짜 장인수 박사님이 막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막 눈물이 펑펑 났어요. 그래서 그 눈물 흘리는 모습 안 보이려고 이렇게 옆에서 훔치고 훔치고 하는데 계속 막 나오더라고요. 저는 아버님, 어머님을 좀 일찍 여였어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막 이렇게 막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어머님을 제가 이제 재작년에 2018년도에 이제 보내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아버님, 어머님 지금 계세요. 어머님을 제가 조금나마 더 한 번이라도 더 안아드릴 걸, 제가 결혼하고 나서 이제 애를 낳아서 그때 이제 어머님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님의 마음을 알아서 어머님을 이렇게 한 번씩 안아드리면 징그럽다고 막 이렇게 밀치시면서도 모르겠어요. 속으로는 아마 좋아하셨을 거예요. 무뚝뚝했던 그 큰아들 저였는데 결혼하고 나서 막 이렇게 아양도 어머니 앞에서 일부러 40 넘어서도 막 이렇게 막 엉덩이 춤도 한 번씩 쳐드리고 하면서 하면 징그러해 하면서 저기서 막 밀치셨는데 그거를 한 번이라도 더, 그리고 한 번이라도 더 안아드릴 걸, 그 생각, 죄송합니다. 더 안아드릴 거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진짜 성공했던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눈을 감게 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진짜 한이 막 맺힌 것 같아요. 하늘나라에 계시면서 성공하는 저의 모습을 분명히 보시려고 하실 겁니다. 꼭 성공을 해서 제 아이들한테 부끄럽지 않는 아빠가 되겠고, 그 한을 성공으로서 꼭 부모님께 보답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시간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하셨는데 부지런한 사람은 시간이 많다고 했죠. 그래서 아침마다 다시 그거를 되뇌이면서 부지런히 시간을 아끼며 매일매일 꾸준히 꾸준히 그렇게 사업을 열심히 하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명훈 사장님, 좋은 말씀 전해달라 했더니 때 또 아침에 다들 울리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엄마 하는데 엄마 있어. 가자 빨리.
자, 오늘 아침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맹수 팀장님.
네. 네, 광주 아름드리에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맹순이 인사드립니다.
나와서 쓰면 안 될까?
네, 저는
지금 늦었어. 우리 그거 못하면.
이야기해도 되죠?
네, 말씀하십시오.
네. 저는 어제 그 장인수 박사님 그 강의를 들으면서 동물하고 사람의 차이는 첫 번째 그 시간의 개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우리 사람에게 각자에게 가장 큰 자산은 무엇인가, 그 박사님이 시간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뭐 부라든지 재산이라든지 막 이런 걸 많이 논하잖아요. 근데 야, 내가 이렇게 애터미를 하면서 시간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러면서 빨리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천천히 흐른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걸 어저께 정말 명상을 많이 하고 내 삶에 진짜 적용을 많이 해보는 시간이었거든요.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은 시간이 짧은 게 아니라 많구나. 많구나. 그리고 또 이 젊음이 어떻게 보면 늙지 않겠구나. 열정이 있을 수 있고 또 뭐냐면 정말 그 어떤 비밀이 숨겨 있는 그런 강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 각자에게 애터미 사업을 하면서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 그리고 또 열심히 살았을 때 시간을 잘 활용할 때 이 시간이 긴 시간을 내가 활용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팀들과 시간을 쪼개어서 우리 대부분 사장님들이 부업자 사장님들이 대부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핑계로 시간이 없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시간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현장을 뛰고 소비자를 구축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활용하다 보면 우리에게 맨날 시간이 없다가 아니라 많겠다. 네. 또 이 시간이 천천히 흘러가겠다. 그래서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팀들이 더 든든히 설 수 있는 광주 아름드리 또 어떻게 보면 제 팀 밑으로 산하의 조직들이 돼야겠다. 그렇게 어제 정말 또 애터미를 만나면서 애터미가 명품이라는 생각을 정말 했어요. 이런 귀한 강사님, 박사님들이 애터미를 향한 그 사랑이 있고 또 이렇게 지지해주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엄청난 큰 힘을 준다는 그런 감동을 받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애터미를 통해서 또 꿈을 이루고 또 우리 팀들이 든든히 돼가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김지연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아름드리 센터에서 사업을 열정적으로 진행하려고 많이 <laughs> 노력을 하고 있는 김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지금 최근에 제가 에스쿨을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바뀌었답니다. <laughs> 제가 악필이다 보니까 글쓰기를 좀 싫어했어요. 그리고 귀찮아라 했거든요. 근데 에스쿨을 시작하면서 이 또 필기하는 게 이상현 박사님 그래도 그런 말씀이 나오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일단은 이런 사소한 습관부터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열심히 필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적고 있는데 어제 박사님 말씀에서 그 시간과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지금 좀 전에 맹수님 팀장님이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제가 그 시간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박사님이 하셨던 말씀 중에 나의 인생에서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다. 이 말씀이 너무 깊이 와닿고요. 그리고 선택하는 거에서 가난한 사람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인지 일어서야 될 것인지 여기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뀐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비록 지금은 어려운 상황이지만 <laughs> 또다시 저희 꿈을 생각하고 또 일어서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그 선택을 한다고 해서 그냥 선택만 해서는 과연 좋아질까요? <laughs> 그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애터미 사업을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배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배움을 열심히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거기에서 첫째 배움에서 저는 첫째 느꼈던 게 내가 먼저 사람다운 사람이 돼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려면은 내가 자존심을 세우는 게 아니고 나의 자존심을 한없이 내려놓고 모든 사람들한테 맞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차피 부딪혀야 되는데 언제까지 그거를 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참고 즐기자. 이런 말씀에서 다시 한번 저한테 재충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고요. 여러 사장님들도 열심히 힘을 내서 잠깐만. 열심히 힘을 내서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꼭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가 <laughs> 함께 꿈을 이루는 날까지 화이팅 하시게요.
김지연 사장님 <clears throat> 발음을 또박또박 하시는 부분들이 전혀 외국인 같지 않고 진짜 잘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아까 닉네임 처음에 인사할 때 많이 망설이셨는데 우리 여기 있는 전부는 성공자가 아니고 앞으로 성공해 갈 사람들이잖아요. 인사하실 때 내가 조금 열정적인 모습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앞으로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되잖아요. 당당히 인사하세요. 저도 행복전도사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데 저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거를 적어놓고 매일매일 되뇌일 때마다 나는 그래 될 거니까 아자아자 박선이 화이팅을 하거든요. 김지연 사장님께서도 더 그 부분에 용기를 내시고 힘 얻어서 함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분 더 모시겠습니다. 한 분 정도만 더 모시겠습니다.
없으시면은 우리 국장님들도 어제 많은 감동을 받았을 텐데 국장님들 중에서 하실 분 있으시면은 이렇게 좀 해제하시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눈치 싸움 중인데요, 지금요.
누구셔요? 자, 물 마시고 계시는 박청학 국장님.
네.
준비하는 과정이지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박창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그 강의를 들었고 사람들이 우리 감동들을 너무 많이 드셨는지 아침부터 전부 다 울먹울먹 하는 게 이거 아침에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저는 안 하겠습니다. 저도 물론 어제 그 감동 때문에 사실 이게 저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나이 먹는 건가? 왜 이렇게 무슨 소리만 들으면 자꾸 눈물이 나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이 감정 표현을 좀 잘 드러내면 안 되는데 이게 자꾸 드러나더라고요. 저도. 이게 나이 먹는 징조가 아닌가. 죄송합니다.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이 저보다 우리 분들이 많으신데, 우리 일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항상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만나는 일이잖아요. 사람과 사람 속에서 만나는 일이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죠. 그리고 듣고 싶지 않은 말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자꾸 하는 게 사실 상대한테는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말이 많은 경우가 좀 많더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요즘 특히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을 안 하려니까 속에서는 좀 답답증이 있죠. 저건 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해야 될 말은 분명히 해야 되는데 그거를 하면은 또 상대가 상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완급 조절이 사실 우리가 이 대화의 기술인데, 이 속에서 아까 우리 김재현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네트워크 일은 정말 많이 배움이 필요한 것 같더라는 얘기죠. 저도 나름 <clears throat> 오늘 목 상태가 좀 이상하네요. 그래서 이 배움의 끈을 더 놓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일이 밖에서는 우리 나름의 생업에도 나름 전부 다 그쪽에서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우리 지금 이 애터미를 하면서도 전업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본인 생업들을 쪽에서 우리 전 미래를 준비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부딪히죠. 이거 현실적인 일을 해야 되나, 내 미래를 위한 일을 해야 되나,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요, 우리가 지금 먹고 사는 문제는 당연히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 너무 완벽하게 집중하다 보면 내 미래라는 시간이 아예 준비가 전혀 안 되겠죠. 일정 부분 요 비율을 어떻게 나눌지 그런 부분을 우리 모두가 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다 그게 늘 어떻게 보면 마음의 짐일 겁니다. 특히 남자들은 대부분 한 가정을 책임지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 가정을 소홀히 할 수도 없고, 또 생업을 포기할 수도 없고, 또 미래를 또 등한시할 수도 없고, 요 세 가지가 상당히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는 건데, 저희 나름대로 지금까지 이렇게 잘 해왔는데, 이게 정말 쉽진 않습니다. 앞으로도 또 이런 거를 우리 많은 사람들한테 본이 되는 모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열심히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한테 어떤 더 좋은 거를 도와드리고 싶고, 제가 더 이렇게 다가서고 싶고, 하지만 또 그런 부분들이 쉽지 않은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들이 모두가 다 완벽할 수는 없죠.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족한 부분들을 오늘 또 내일 매일매일 조금씩 바꿔가고 채워갈 겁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지금 현재 위치에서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다른 사람들 잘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다 각자 각자마다 주어지는 환경은 나름 있습니다. 겉으로 표현만 안 할 뿐입니다. 그런 것을 우리가 너무 거기에 얽매이지 마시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행위가 가장 이 애터미 이 시스템 안에 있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잘하고 있는 행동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어렵습니다. 상황이 각자 각자 말은 안 하지만요. 그렇지만 그 어려운 부분을 다 표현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겠지만, 저는 우리 사람들한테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 환경이 어떻든 관계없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시스템에서 이탈하지 마시라고. 무조건 성공의 길은 이 시스템 안에 있습니다. 이 안에 우리 사장님들이 모두가 다 꼭 매일같이 접속하시는 우리 사장님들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장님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지금 현재 아침 조회 참석해 주신 분들이 지금 52명이 참석을 해 주셨어요. 우리가 30명, 40명, 또 50명의 목표를 세우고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침 출근이 9시 반에 이렇게 조회를 하는데 아침 조회 시작할 때 27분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52명이라면은 25분이 지금 부득이하게 지각을 하셨습니다. 어차피 우리 애터미는 자세라고 많은 성공자들이 말씀을 하십니다. 어차피 아침에 출근하시는 모습 시간 내에 들어오셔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10시부터 one day 세미나가 진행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이렇게 또 금요일날 내일 또 강사님 강의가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리더시더라고 지금. 이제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도 한두 분 계시지만은 여러분들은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리더들이신데 여러분들이 지각하고 파트너 사장님들에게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침에 신규분이 일찍 들어오셔가지고 9시 30분부터 한다 해서 들어오셨는데 이분이 <clears throat> 9시 20분에 들어오셨어요. 근데 왜 아무도 없어요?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아시고 좀 이해를 하실 텐데 아침에 출근 늦어도 5분 전까지는 입장하셔서 인사도 나누시고 또 서로 얼굴도 보시고 그렇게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아침 조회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사원 준비해 주세요. 사원 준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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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원 시작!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생각을
생각을 경영한다.
굳게 서며 겸손히
믿음에 굳게 서며 겸손히 섬긴다. 가자, 가자, 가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세요.